대한민국 시군자치구의회 시도대표회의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전국 열다섯 개 시도의회 대표들로 구성된 임원진은 그동안 지방자치 발전과 지방의회 운영에 대한 교류 및 협의 활동을 해왔는데요.
이날 회의에선 신임 지도부를 선출하고 현재 직면한 정책 과제와 주요 성과를 공유하는 등 기초의회 위상 정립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서울 기초의회 의장협의회 회장인 강동구 조동탁 의장을 비롯해 전국 광역시도의장 열다섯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공동 목표는 기초의회 위상 정립과 자치분권, 풀뿌리 민주주의 실현입니다. 전반기 주요 업무 추진 실적으론 의정활동비 인상과 정치자금법 일부 개정이 대표적입니다. 후반기 주요 과제로는 지방의회 조직권 확보를 꼽았습니다. 의장에게도 조직권을 부여해 자율성을 강화하고 의회 사무국 담당관과 전문위원회 업무 분장 등에 관한 사항도 개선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또 지방의회 사무기구의 불합리한 조직체계도 문제란 지적입니다. 현재 의원 정수와 인구수 기준에 못 미쳐 과장이나 국장급 공무원이 없는 기초의회는 전국 이백이십이 곳. 중간관리자 부재와 직급 차이로 인해 조직 불균형은 물론 집행부 견제와 감시 기능 수행에 한계가 있다는 주장입니다. 또 감사기구 이전과 지방의회 삼 급 직위 신설, 의원별 정책 지원 인력 배치도 중앙정부 건의사항입니다. 이날 협의회에선 후반기 회장을 선출하고 지도부 구상도 매듭지었습니다. 후보자 간 경쟁 끝에 신임 회장으로 당선된 건 충북 대표 김현기 청주시의회 의장입니다.
앞으로 우리 협의회가 중심이 돼서 지방의회법 제정을 포함해서 지역에 필요하신 문제들을 해결하고 회장님들께 주신 고견들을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그동안 지방의회의 인사권 독립과 정책지원관 제도 도입 등 지방자치 발전에 초석을 다져온 전국 시군자치구의회 의장협의회. 현재 계류 중인 의회법에 대해선 사무기구의 조직과 정원을 대통령령이 아닌 조례로 위임해 지역별 자율성을 보장해야 한다는 의견도 강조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